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할까요? 당신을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당신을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우리 김래원 전사님 나오셔서 진심 어린 대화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 한 주 동안 심방을 같이 다니며 느낀 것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 한 가지는 목사님께서 이제 각 가정마다 축복의 내용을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참 그걸 들으면서 정말 놀랐어요.
어쩜 이렇게 기막, 기가 막힌 축복을 해주실까?
아멘.
정말 각 가정마다 우리가 축복을 생각한다면 가정이 잘 되고 풍성해지고 이런 내용이지만 그 맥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더 세부적으로 정말 알맞는 축복을 주시는구나.
아멘.
이걸 느끼면서 아, 하나님이 정말 우리 주향기교회 그리고 우리 주향기 성도님들을 정말 사랑하시는구나를 첫 번째로 느꼈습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축복과 선물들 그런 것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원하신 것이 하나 있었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은 바로 나의 이름을 부르라 이거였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축복을 줄게, 내가 너에게 이런 선물을 줄게, 근데 너도 내 이름을 불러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아멘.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들으면서 제가 생각났던 구절이 하나 있어요. 아마 아실 건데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다 하셨죠?
만나주실 것이고.
네, 들어주신다. <laughs> 십이 절에 들어주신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온 마음을 구했을 때 이렇게 만나주신다고 하셨어요.
아멘.
이것처럼 우리 주향기교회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은 우리 심방의 내용같이 축복해 주시고 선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과연 어떻게 불러야 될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 또 스스로 살펴보아야 할 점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세입니다. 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죠? 아버지도 있지만 세상의 주인이시고 창조주이시고 모든 만물에 보다 위에 계신 분, 이렇게 고백을 하죠. 우리 이렇게 고백을 할 때 자연스럽고 거리낌도 없습니다. 그렇죠?
아멘.
그것이 사실이고 우리는 그것을 믿으니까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우리도 모르게 고백과 다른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상황을 말씀드려볼게요. 아마 이 말은 좀 젊은 층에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유는 땡땡에서 나온다.
뭐, 못 들어보셨나요? 네, 네, 재력. 그 비슷한 여유는 땡땡.
물질, 능력, 여유.
그게 어디에 다 들어가 있죠? 물질, 이 머니, 네, 통장 맞아요.
재물,
여유는 통장에서 나온다. 어, 못 들어보셨나요? 음, 죄송합니다. 네, 여유는 통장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 말과 같이 십만 원이 통장에 있는 사람과 백만 원이 통장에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밥을 사줄 때 마음의 여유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다르죠. 우리 또 좀 더 백만 원 있는 사람들이 더 편하게 여유롭게 사줄 수 있겠죠? 우리 또 예시 하나 들어볼까요? 어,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또 대학교 때 뭐 반대항전이나 체육대회 다 해보셨죠? 네, 그때 이겼어요. 다 같이 이겼어. 이겼는데 이제 그럼 서로 뭐라 해요? 너 덕분에 이겼어. 아, 너 진짜 잘하더라. 이러면 서로 이제 칭찬받는 사람들 뭐라 하죠? 아니야. 다, 다 너 덕분에. 아, 우리 팀이 다 잘해줘서 그렇지. 이러면서 서로 서로 칭찬하고 서로 다 너 덕분이야, 너 덕분이야. 서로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제 게임에서 졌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범인 색출하죠. 새로운 게임. 그거 누구야? 야, 그래도 나 덕분에 이렇게 버틴 거야 했는데 마지막에 공찬 사람 누구야? 이렇게 하면서 범인을 찾아버리죠. 근데 이런 것처럼 우리가 통장에 여유가 있을 때와 우리가 게임에서 여유가 있었을 때 이렇지만은 반면에 통장에 뭐 십만 원밖에 없고 게임에서 졌을 때 우리의 마음에서 뭐가 사라져요?
여유.
감사, 여유가 사라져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한 축복을 받고 많은 물질이 있을 때는 아, 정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는 이러한 여유가 있어서 고백을 드릴 수 있는데, 우리가 반대로 이러한 잔고가 없더라도 우리가 게임에서 지더라도 마음의 여유가 없더라도 언제나 하나님께 주권이 있어야 됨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거에 대한 대표적인 고백은 저는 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욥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거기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이 아멘.
아멘.
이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죠? 욥이 갖고 있던 모든 재산과 자식들이 한 번에 싹 사라진 그 시기였어요. 근데 욥이 그때 어떻게 고백을 했죠?
주신 이도요.
네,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이십일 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가신 이도 여호와시니 오히려 찬송을 받으십시오.
여호와 아멘.
네, 내가 여유가 있을 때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내가 여유가 없더라도 가져간 이시도 하나님이시라는 온전히 하나님께 주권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또 우리가 이때는 여유가 있을 때도 하나님께 언제나 인정을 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반대로 이제 여유가 없을 때는 예시를 안 들어도 우리가 잘 알 것 같아요. <laughs> 부르시죠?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 부르시고 어, 힘들어도 하나님을 찾으시고 하는데 음, 우리가 축복을 이렇게 받으면 좋잖아요.
네.
왜 좋을까요? 그만큼 나의 부족한 부분이 채워지니까.
채워졌으니까.
네, 그만큼 부족함이 나에게 채워졌을 때 채워주신 이도 누구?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신 거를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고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욥과 같이 우리가 부유했을 때나 부유하지 않았을 때나 언제나 그 모든 것을 주시고 가져가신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하나님께 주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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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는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 엘리야가 나왔죠. 엘리야가 기도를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뭄이 있을 때 엘리야가 어디로 갔죠? 네, 그 사르밧 지역이라는 과부에게 갔었죠. 가서 요구한 것이 뭐였을까요? 떡. 네, 그때 우리 사르밧 과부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의 가루 한 움큼과 병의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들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지금 떡 한 번 먹을 수 있다 했죠. 그리고 이제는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아들과 함께 죽겠다, 이런 마음을 말했어요. 그런데 이때 과부는 엘리야에게 음식을 대접하죠. 네, 대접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워주셨어요?
끊이지 않게.
어,
네, 가루와 기름이 끊이지 않게 해주셨어요.
음.
언제까지? 가뭄이 끝날 때까지. 가뭄은 삼 년 육 개월이나 가는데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그 가루와 기름을 끊이지 않게 해주셨어요.
아멘.
근데 이게 처음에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했죠. 이 뜻은 이제 그 과부가 하나님을 자신의 신으로 인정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여러 신 중에 당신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한 것이었는데요. 이 사건이 있고 이 기적이 있은 후 누가 죽게 되죠?
그 아들.
네, 과부의 아들이 죽게 돼요. 근데 과부의 아들이 죽게 되자 과부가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이렇게 말하죠. 사르밧 과부가 그 기름과 그 밀가루의 주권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었다는 것을 인정했더라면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아니요.
처음에 엘리야에게 뭐라 했죠? 이걸 먹고 죽으리라. 죽으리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통해서 채워주시고 살려주셨는데 오히려 왜 우리를 죽게 하냐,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여기서 엘리야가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아들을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아들이 살아났죠.
네.
그러니까 사르밧 과부가 이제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뭐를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끊이지 않는.
네, 끊이지 않는 기름과 끊이지 않는 가루로 내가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이다, 진실한 신이다, 참신이다를 보여주셨는데 과부는 그때 깨닫지 못하고 아들이 죽고 다시 살아났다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다른 사람은 아합 왕이 있습니다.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은 누구를 섬겼었죠?
바.
네, 바알신, 우상을 섬기던 아주 악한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엘리야 하면은 생각나는 유명한 거 뭐가 있죠? 대결.
갈멜.
네, 갈멜산 위에서 대결이 있었죠. 그 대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엘리야는 누구께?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알의 선지자들은 누구에게?
바.
바알에게 기도해서 불을 내리는 것이었죠. 그때 불은 누구만 내렸을까요?
하나님.
네, 하나님만 내렸죠. 그것을 아합 왕은 목격을 했어요. 하나님이 참신이라는 것을 그때 목격을 했고, 그때 엘리야가 이제 바알의 선지자들 모두 칼로 네, 죽여버립니다. 엘-, 아합 왕은 이때 뭘 깨달았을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참된 신이다. 그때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아합 왕은 깨달았어야 했어요. 그런데 이 사건 이후 또 뭐가 있었나요? 우리 갈멜산 위에 있었죠. 그때 엘리야가 이제 아합 왕에게 말합니다. 가뭄이 그치고 큰 비가 올 테니 빨리 마차를 타고 내려가라. 왜 그렇게 말했냐면은 갈멜산에는 그 주변에 강이 있었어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안 왔으면은 그 강이 말라 있었겠죠.
네.
그 이제 그 사이를 빨리 가라는 건데 그 큰 비가 그 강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망, 네.
네, 넘치도록 채워주는 거예요.
아,
근데 그 비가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아직은 안 왔죠. 근데 이제 엘리야가 기도를 하자 비가 왔죠. 그 강을 이제 하나님께서 다 채우시는 것이죠.
아멘.
그러면은 아합 왕은 이때도 깨달았어야 됐어요. 근데 깨달았나요?
아니요.
못 깨달았어요. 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과부에게도 아합 왕에게도 내가 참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 주권이 나에게 있음을 보여주셨는데 한 명은 깨닫고 한 명은 깨닫지 못했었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이 두 명은 다른 사람의 기도를 위해서 깨닫게 하셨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 축복을 주실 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권을 깨달을 때가 하실 때도 있고 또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쳐 주실 때도 있고 또 우리가 어떠한 방향으로 또 무엇을 해야 할지도 깨닫게 해주실 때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을 때 그 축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오늘 제목과 같이 하나님께 언제나 진심 어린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아까 아합 왕이 마차 타고 갔다 했죠.
네.
갔을 때 어디로 돌아갔어요? 궁으로 돌아가고 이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자기 아내 이세벨에게 말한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이제 본문에서 이세벨이 이 이야기를 들었죠. 바알의 선지자가 모두 다 죽었다. 근데 그 앞에 가뭄도 있고 그 불을 내린 사건은 다 기억 안 하고 바알의 선지자만 죽었다 하고 어떻게 해요? 화가 나서 엘리야에게 사신 보내서 널 저 사람들처럼 널 없앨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어떻게 해요? 도망가죠. 그 큰 이적을 행했는데도 도망을 갔어요. 도망가서 이제 로뎀 나무 아래 거기에 쭉 숨어가지고 사 절에 이렇게 나오죠.
내가 너무 무섭습니다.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 근데 이제 거의 이렇게 말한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나는 이 정도면 이제 됐습니다 하는 이 포기하는 뉘앙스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를 보내시죠?
까마귀.
까, 까마귀? 네, 까마귀 때 이 누구, 누가 이렇게 만져주잖아요.
까마귀 떡과
천사가 어루만져주죠. 거의 천사가 어루만져줄 때 원어를 보면 이런 표현을 쓴답니다. 그 원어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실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엘리야 보면 좀 겁쟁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체험했는데도 근데 바로 이렇게 죽여달라고 하는 걸 보면은, 그런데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참 솔직하다 이 생각을 했어요. 정말 자신의 음, 진실한 고백을 하나님께 드렸구나. 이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 천사를 보내서 그를 위로하셨어요. 그리고 뭐를 주셨죠? 먹을 것을 주셨죠. 먹을 것을 통해서 주셨는데요. 로뎀나무에서 엘리야가 또 다음 어디로 넘어가요?
호렙산.
네, 호렙산으로 갈 때 사십 주야를 걸어가야 된다 했어요. 그런데 우리 영어 성경을 보면은 엘리야가 그 음식에서, 우리 한국 표현을 보면 음식에 의지했다고 나오는데요. 영어 성경 표현에서는 음식에서 힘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힘을 얻어서 사십 주야를 갔다. 하나님께서는 로뎀나무 아래에서도 위로를 주셨고요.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제 호렙산에 도착을 했죠? 호렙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왜 여기 있느냐? 이게 진짜 물으신 걸까요? 왜 여기 있어? 이렇게? 아니시겠죠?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질문을 주신 이유는 스스로 돌아볼 수 있도록 일깨워 주시는 그러한 질문을 엘리야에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이때 또 뭐라고 대답해요?
자기만 남았다.
네, 자기만 남았다. 나 죽을 것 같아요. 나 무서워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질문을 또 하셨어요. 너 왜 여기 있어? 근데 엘리야가 또 뭐라 대답했어요? 똑같이 하나님 저 죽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저 무서워요. 정말 엘리야는 항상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대답 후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제 엘리야가 해야 할 일들과 가르쳐 주시고 너는 가서 이것을 하고 이것을 하고 이것을 해라. 그리고 내가 너를 위해서 칠천 명의 선지자들을 남겨두었다. 이렇게 또 한 번의 위로를 주시는 거예요.
이게 엘리야가 왜 제가 진심이라고 말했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무섭잖아요. 무서우면은 진실을 말할 수밖에 없겠죠. 저 진짜 너무 무서워요. 우리도 힘들 때 하나님 앞에서 자연스럽게 말하잖아요. 힘들다고. 그런데 엘리야는 우리 과부의 아들을 살려달라고 할 때도 하나님께 엎드려서 부르짖어서 기도했고요. 그리고 우리 불을 내릴 때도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비를 내릴 때도 어떻게 기도하죠? 엘리야가 땅에 꿇어 자신의 머리를 어디 사이에 둬요? 네, 무릎 사이에. 엘리야는요, 기도를 할 때 언제나 자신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했어요. 언제나 자신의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를 한 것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걸 간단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로뎀나무서부터 하나님은 엘리야를 어떻게 해주셨어요? 위로해 주셨어요. 이렇게 만지시고 어루만지시고 위로해 주셨어요. 그리고 또 호렙산에 갈 수 있도록 힘을 주셨어요. 그리고 호렙산에서는 엘리야에게 이제 해결 방안과 해답을 주시죠. 너는 이제 이렇게 하면 돼. 너에게는 이렇게 하면 돼. 방안을 제시해 주시고 또 칠천 명의 선지자를 말씀하심으로써 또 한 번의 위로를 주십니다. 저는 이것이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설교했었을 때 이 표현 기억나시나요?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공감하시고 완벽한 해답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엘리야처럼 언제나 진심 어리게 기도했을 때 이러한 우리에게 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위로를 정말 위로해 주시고 힘도 주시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앞, 앞길을 보여주시는 거죠.
아멘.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 어리게 기도했을 때 주시는 축복입니다.
아멘.
우리가 엘리야는 지금 힘들 때 정말 지칠 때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는 심방 때 이럴 뿐만 아니라 이 표현을 쓰죠. 평상시에 언제나 우리가 이렇게 지칠 때뿐만 아니더라도 기쁠 때도 좋을 때도 화가 나거나 혼란스러울 때나 정말 사람은 모르더라도 하나님 앞에는 언제나 진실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언제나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 저 힘듭니다. 정말 힘듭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도 있고 하나님은 저의 큰 방패이십니다.
아멘.
이것도 진심 어린 방패가 되고 하나님은 나의 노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의 정말 큰 즐거움입니다.
아멘.
언제나 평상시에 항상 진심 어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때 기억해야 되는 것은 몇 가지였죠?
세, 세, 세 가지였죠? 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릴. 네, 첫 번째. 첫 번째는 우리가 가진 것이 있든 없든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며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 응답도 해주시지만 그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뜻을 우리는 깨달을 줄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언제나 하나님께 진심 어린 마음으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은 우리 심방 때 말씀하신 그 축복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앞길을 보여주시고 우리 엘리야에게 행한 것처럼 위로와 힘과 모든 해결 방안이 우리 모두 우리 주향기교회 성도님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